형 근데 캐릭터 내놨어요?
아, 오늘은 누구?
정세 캐릭 그거 형 하는 거?
몰라? 왜 내놨나? 내놨나? 나, 나 부주 그뭐 끝났나? 세야 캐릭 내놨다는 게 사실인가요? 진짠가? 나, 나 모르는데. 아, 아, 그, 그래요? 어, 그러면 내놨는가 보네. 여러분들, 부주자리 찾습니다. 사람들이 캐릭터 이거 내놨다고 다 내한테 와가지고 채팅을 치고 이래가지고 수트야.
형 캐릭터 내놨어요?
나 모르지.
안 내놨잖아요. 안 보이던데 아까 광전사 막 올라있는 거 다 봤는데 그런 거 없었는데 그렇게 좋은 스펙 없었는데 아까.
어. 형, 어떻게 이제 부주자리 알아봐야 되는 거가?
형님 제거 오십구 암기 있는데 <laughs> 제가 용어 결제는 할게요 형님.
어? 아, 오십구 안기?
네.
그걸로 내가 뭐 할 수 있을까? 에바 던전 돌아야 되나? 본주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? 아, 예, 본주님 바쁘십니까?
왜요? 아니, 아니, 안 바빠요.
아니, 저 오늘 방송을 켰는데 사람들이 자꾸 캐릭 내놨냐고 자꾸 채팅으로 물어봐가지고.
아,
네, 아이고, 나 혹시나 또 이게, 이거 그래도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또 부주 잘리는가 싶어가 걱정이 돼가 전해봤어요.
아, 제가 이번에 차를 구매할까 해가지고.
네? 혹시, 혹시 지금 보고 있는 차가 그 차 아니죠?
차를. 맞아요, 맞아요.
에?
맞아요, 맞아요. 제가 보고 있는 차.
아니, 이거 나 이제 한지 얼마 안 됐는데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더 좋은 거는 산다며, 집행금 산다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게임에 너무 투자하니까 돈만 나가고.
이 개새끼야! 내일 쓰다 버리는 새끼야!
오십만 원짜리 뮨법사 사서 하세요.
이 새끼야! 세야 형님,
네네네.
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벌써 캐릭 내놨습니다.
이 새끼, 서울 갔을 때 새끼야, 내한테 열심히 하자며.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며.
나는 하지도 않는데 천만 원 넘게 나가니까 이게 너무 부담이 되네요.
저 이제 가면 게임 채널 다시 내리고 먹방으로 바꿔야 되나요?
구독자 이천 명 넘게 빨았으면 됐잖아요.
아씨, 저 부주 구해, 본주 구해야 되겠다, 본주.
지금 빨리 본주고 하는 컨텐츠 하세요, 빨리.
알겠습니다.
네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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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, 아니, 이건 그래도 하고 있어야, 하고 있어야지 본주도 구해지지. 그래도 그 시간은 좋게 줘야지.
그동안 재미있었다. 세야 세차 사만 형이 빠루로 뒤집어줄게.
사식만 부탁한다.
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. 빠르로 세야 차 좀 뒤집어 주십시오 형님. 요새 세야 개다석이 캐릭터 내놨고 지 벤틀리 차 살기라고 차 보고 있다. 새끼가 나, 내 부주 자른다면서.
부주 끝났어요 이제.
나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 얘들아. 항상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게임하면 된다.
아니 왜 제 캐릭터 판대?
왜, 뭐 때문에?
왜 뜬금없
아니 뭐 벤틀리 보고 있던데.
개오반데? 뭐야 세야.
이지, 이지, 안 하면 된다, 여기.
얘들아 즐거웠다 즐거웠다.
여기,
수고하셨습니다 형님.
여기 나 곧 튕길 것 같다.
멀, 멀리 안 갑니다 형님.
곧 튕길 것 같다. 즐거웠다.
왜 세야 잡았는데요?
같은 계정으로 로그인하여 로그아웃 된단다 지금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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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다른 사람 접속했다. 이거 튕긴다 이거.
큰일 났다.
내 잘린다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안 돼.
행복, 행복했다.
아!
있지 않을까요?
있지 않을까?
아니, 우리 쪽 맞네.
어 가자.
그 수트, 수트야 그 뭐 법사 같은 거 하나 없나?
가오 형 있을 거예요.
아 가오.
아, 맞, 있다 있다. 가오 형 있어요.
아 가오 있나? 야 됐다. 어 가오야.
조문 왔습니다.
어 뭐 니 뭐 그 법사 있다며. 이직은 성공했는데 페라리 타다가 지금 거의 그랜저로 옮긴 급이라 가지고. <laughs> 그랜저는 그랜저인데 대포차라뇨. 일단 세야 잡으러 가겠습니다. 이 새끼 지금 어디 있지? 방풀해야 되겠다. <laughs> 모르는 척 하다가 이 새끼, 이 새끼. 아이씨 바퀴벌레 같은 거 이거 와 이리 약하노 이거. 이 바퀴벌레 같은 거 이거. 아이씨. 한 번 더 갈게요. 이 투망은 없나? 가오가 투망하려면 눈 감으면 된다 카던데. 이거 눈 감으면 투망이라던데. 이거 눈 감고 지금 투망 입었다. 내 눈 감았다. 눈 감고 가고 있다 지금. 이거 숨어라 숨어라 숨어라. 이 새끼 이거. 이 새끼 이거. 가자 고기야. 고기야. 이 새끼.
뭐가 마법 어떤 끼고 이거? 마법 어떤 끼고 이거? 이 마법 뭐 어떻게 되는 끼고 이거? 뭐 안 죽노? 이 새끼. 왕탄! 왕탄! 이거 소탄 소탄! 이 새끼, 이 새끼 안 죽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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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 이거? 야, 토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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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키 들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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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키는 것 같다. 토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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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라. 먹어 먹어 이거 뭐 이거 먹어 이거 먹어. 새끼야 그만 때리라 새끼야. 이 새끼. 아 그리고 이거 가오 캐릭은 어 제가 장난친다고 그런 거지 가오 캐릭 안 좋은 캐릭이 아니라 가오 캐릭도 엄청 좋은 캐릭이에요 여러분들. 어 혹시나도 괜히 또 그렇게 가오 상처 줄 수도 있으니까 가오 캐릭 좋은 캐릭인데 일부러 동생이랑 장난친다고 제가 이런 한 거니까 예, 여러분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세요. 가오 캐릭 진짜 충분히 좋은 캐릭입니다. 일단 십 층에서 사냥된다는 자체가 엄청 좋은 캐릭입니다. 아무튼 가오야 고맙다. 요 캐릭 요래 따줘가지고 아이고 고맙다 가오야. 덕분에 또 재밌게 또 요래 형님 방송했다 가오야.